안녕하세요, 청년브레드입니다. 오늘은 놀이동산을 갈 거예요. 광주에 패밀리랜드가 있다면 대구에는 이월드가 있는데요. 불꽃놀이도 한대요. 자, 같이 가보자고요. 동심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놀이동산이에요. 이월드는 도심 속에 있어서 접근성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최대한 할인을 받아서 입장하자고요. 네이버페이 50% 할인, 동반 40% 할인. 야간 자유이용권은 5시부터 입장이니까 조금 기다리고요. 5시가 되어서 몰리는 사람들에 놀라지 말아요.
Wow.
느지막이 줄을 서서 티켓을 팔찌로 교환하고요. 저 위쪽까지 올라야 해요. 도라에몽 안녕해. 안녕. 9월 9일부터 펌킨 페스타를 진행하는 곳이고요. 이곳의 캐릭터들이 호박과 함께하는 가을 축제 같아요. 저건 귀신의 집 같은 건가 봐요. 저야 뭐 심박수 100 이하로 다녀올 수 있는데 배가 고프니까 밥부터 먹어요. 피자, 바비큐, 스위트콘 뭐 먹을지 정했어요? 조용한 식당 가자고요? 그러면 83타워로 가시죠. 83타워 3층에 푸드코트가 있거든요. 잠깐만요, 여기 무지개 있어요. 아, 빨리 가자고요? 싫은데요? 느리게 갈 건데요. 내부가 어두운 게 놀이동산 같아요. 시원하고 조용하고 이곳은 아이들의 쉼터라고 할까요? 꼬마들 아이 말고요. 인티제 할 때 그 아이요. 메밀소바와 갈비탕은 보통의 맛이에요. 빠르게 배를 채우고 타워에 나와서 밖을 보니까 세상이 아름다워 보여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다. 선조들의 경험 히 여길 수 없습니다. 고백 하나 해도 돼요? 저희가 야간 자유이용권을 끊었지만 놀이기구는 안 탈 거예요. 이거는 재밌어 보여요.
완전 180도 도는 거야? 아, 왜?
국내 최초로 360도 도는 메가스윙이에요. 위에서 잠깐 멈출 때 짜릿할 것 같아요. 30대 후반에 접어들었어요. 노을에 눈을 못 떼고 동물 구경하는 게 즐거울 나이죠. 안녕. 거기서 뭐해? 머리가 작고 예쁘네. 귀염둥이들 안 심심하겠어. 광장에서 당 충전하기. 요즘 해 짧아졌더라고요. 저녁이 되니까 선선하고요. 이월드가 추천하는 야간 콘텐츠 코스 4번 빅버드 로드고요. 이곳은 3번 오로라 가든인데 갑자기 겨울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크리스마스 분위기 같기도 하고. 한 바퀴를 거진 다 돈 것 같아요. 사람들은 더 많아졌고. 근데 저기 사람들 뭐예요? 지금 몇 시인데요? 7시 30분이면 아직 30분 남았는데 서둘러 자리 잡기. 다른 블로그에서 보니까 여기가 명당이라고 하더라고요. 뮤지컬 보기 전의 느낌 같아요. 한 달에 두 번, 둘째 주, 넷째 주 토요일에 하는 불꽃놀이에요. 아이들한테는 아꼈고요. 허튼 짓 하다가 시작했어요. 지금부터 제가 뽑은 5개 픽 보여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3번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은요? Thank you. 불꽃이 생각보다 가까워요. 뻗어나가는 불빛은 머리 위에 있는 듯해요. 저는 지쳤어요. 퇴장을 하면서 아직 남은 미션이 있어요. 마그넷 사는 거예요. 대구 이월드에서의 추억을 마그넷에 봉인하는 거죠. 포켓몬처럼 담아갈 거예요. 이월드가 추천하는 야간 콘텐츠 1번까지 알차게 즐겼어요. 기프트 샵 여러 곳을 들러서 마그넷을 봤는데 캐릭터 모양만 있어요. 직원에게 물으니 맨 앞에 있는 매장으로 가라고 해요. 나갈 때 통과해야 하는 그곳 있잖아요. 그곳에서 드디어 마그넷을 발견합니다. 예쁜 게 많았는데 색감이 강한 걸 골랐어요. 희미해질 추억에 색감이 더 칠해질까 싶어서요. 대구시가 오랫동안 사용해온 브랜드 슬로건이 컬러풀 대구예요. 저에게는 이월드가 컬러풀한 대구였다. 마지막으로 제 마그넷 보고 가세요. 이월드 입구와 스카이웨이 그리고 83타워까지 담은 저의 제1호 마그넷 베트남산 5,900원. 이상 짧은 이월드 여행이었습니다.